너무 이뻐요.
아, 춥겠다.
화장실 갔다 올게.
예.
많이 올라온다 지금 또.
계속 올라오네 막.
이번에 여기 막시무스 호텔 같아. 조경해놨네.
어디고?
오늘 잠 잘 자겠다.
어. 어디 어디 갔노? 내 사랑. 어디 갔노? 좋다. 알바트로스 한번 할게. 보자. 알바트로스 보신 적이나 있으신지요?
부산민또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짝짝이 여기 있지?
라이트링 헤어 했어. 들이부었어? 오늘 밤까지 지긴다. 짧다.
에이, 너무 뛰었다.
아, 방향.
머신이 바빠요.
깎인데.
머신이 바빠요. 머신이 바빠요. 아,
아니, 안 읽었지?
맛있자. 맛있자.
안 읽은 거지, 이번에 무효였지?
애타게 준다 이봐라. <laughs> 할아버지 먹으라고 애타게 준다.
아이고, 신기해가지고.
아이고, 아야야.
뭐 신기해가지고.
음, 맛있다.
왜 이래, 왜 이래. 촬영.
그 바위가 뾰족뾰족하다 이가.
사람 가는 방향이 아닌데.
저서 낚시 많이 한다.
변함없이.
거가대교입니다.
거가대교, 이게 그 비싼 거가대교. 와, 근데 생각보다 높다. 거가대교.
옛날에 비 엄청 올 때 왔었는데 위험하게.
아이고, 가은이는 눈이 자꾸 달라붙고 억지를 뜨고.
아니 우리 첫 여행 거제도였지 않아 혹시?
맞나?
어, 렌트 해가지고.
맞나? 그 자작?
아이 그거는 임마, 그거는 강원도고.
강원도가.
예, 거제도 한번 갔다 이거. 바람의 언덕도 가고.
바람이 안 더가.
옷이
가조도 들어갑니다.
음, 줄 사람이네.
택배 보낼 때 내한테 보내는
여기 근데 택배도 좀 느리겠다. 안에 시골이라 가지고.
그건 잘 온다.
그래도 다 일박 이일로 가고
가조도 지도 한번.
다리가 생기는 바람에.
이 다리가 이제 생겨갖고
그래도 식당이랑 맛집이 많네. 안에 보니까.
여긴 왠지 진짜 백에 성게를 줄 것 같은 느낌.
어, 좋은 섬이네.
좋은 섬 가조도 섬이에요.
<laughs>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구경 오고 싶어갖고 부모님한테 자랑을 자랑을 잔뜩 하고 왔어요. 네.
아, 너무 멋있다.
<laughs> 고기하고 다 싸웠어요 지금.
<laughs>
네.
아이고, 토마토도 있고 막.
엄마 엄마 엄마.
왜 엄마 엄마야? 어,
아, 보셨어요? 내 딸.
냈다. <laughs>
내 딸.
낯가릴 낀데.
가은. 네. 어? 그러면 식물한테도 물 주고 딱 좋네요. 응.
잔디물 주는 거지.
기술 좋은 방법인데요?
<laughs>
진짜 좋은 아이디어가 좋아.
아니, 한번 내려와봐 잔디에. 아이고 이뻐라.
아, 내가 신발 갖고 왔다, 신발.
아예.
아, 진짜로요? 그래도 똑같아요. 충분하네요. 이야. 시원하고 혹시 천체에도 <laughs> 천체에도 관심이 많습니까?
어, 이 층 가야 되겠다.
어, 니는, 니는 이제 이런 게 사진같이 좀 디테일한 거 그러지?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 아주 디테일하게 이제 한번 봐도 되겠다.
음. 음. 이야, 이거 뭐 진짜 보이구나. 침실이고. 아, 게스트룸.
그래서 테라스도 있고 이거.
이야.
저쪽 테라스가 더 좋습니다. 저는 항상 부러움을 사고 있는 거죠.
이야. 저 사람들이 내려다보면서, 이야, 정말 전원 생활을 멋지게 한다고 얼마나 부러워하겠노.
핵심은 이거는
야, 안 올라와 봤네. 위에가 더 좋아.
이야.
음. 여보, 이 층에 한번 갔다 와봐. 너무 멋있어.
집도 있고 입구에 또 있다.
게스트룸하고 막 참
음.
멋있어.
이게 딱 보니까 국제용이 만드신 것 같네.
음, 이게 이제 부엌이네.
아, 아니 밥이야?
음. 취미 활동이 아주, 어, 취미 활동이 너무 다양하시네.
어우, 집이 너무 멋지네.
근데 통화가 됐어.
가나 이리 봐, 이리 봐, 할아버지 봐, 할아버지 봐, 할아버지 봐.
아, 집에 놔두는 거야. 언제 오냐?
아이고 이뻐요, 아이고 이뻐요. 가니 보자, 할아버지 이뻐요, 할아버지.
매출 일 위로 만들고 싶습니다.
가은 껌딱지.
와, 이거.
아니?
한잔 하시죠.
지난해 설거지.
민순이도 초기에 한 잔 먹어봐.
어.
한잔 한잔 줄까?
하나.
초기에 한 잔 먹고 깨면 되지.
가자.
이거 그냥 맥주보다 알코올 도수가 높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먹어. 가은이 여기 앉기도 쉽네.
나야 뭐. 이야.
거품 내는 기계도 있고 멋지다.
이거.
이 저 전문 용어로 서징이라. 딱 끝날 때 마셔야지 맛있다.
서징.
아.
아.
잘 마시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마이스.
아이고, 가을이 엄마 덕분에.
맛있다. 세대 길로 와서 한잔 하세요. <laughs>
이게 이제 환경에 따라서 이게 바, 이 상온에서 이제 발효시키니까 그때 그때 다르거든요, 맛이.
네. 아, 그렇다 하더라고요.
예.
맛이 막 천차만별이더라고.
발효하니까 똑같은 건데도 레시피 똑같고 똑같은데도 또 딱 맛이 다르더라고.
네.
그때는 제가 맥주 먹으면 황홀했거든요. <clears throat> 한번 꽃향기가 쫙 나면서 와, 이 맛에 만드는데 꼭 똑같은 제품인데 아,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내가 내가 변한 모양.
근데 무슨 맛이래 또 안 먹어봐.
볼까요?
내가 변한 모양이야.
제 친구는 에어컨 키고 가더라고요.
뭐, 뭐
이것 때문에 출근할 때
맥주 사갈까봐.
온도 맞춘다고?
온도 맞춘다고.
그거는 너무 과한 거 같아.
<laughs>
이, 뭐, 이름 뭔데?
<laughs>
이 맥주의 특색은 뭔데요?
응?
뭔데요? 뭐, 뭐 있을 거 아니에요? 주요 없어요?
이거?
그냥 수제 맥주예요.
아니, 있지.
뭔데요?
그
당연히 있지.
해피위트라고 있어.
오!
그건 꽃향기, 꽃향기 나면서 이번에 내가 좀 정성을 들여서 만드는데 해도 내가 효모, 효모도 좀 사가 엮고
아, 맛있다. 예.
음.
센테니얼인가 뭐 그 이제 거기 거기 내 제일 좋아하는 효모가 품절됐더라고.
뭐, 조, 예, 예.
음.
<laughs> 다른 거 뭐 샀는데 나름대로 이게 수제 맥주집에서 딱 그 맛이 보면 효모, 효모 때문에 그렇거든.
음, 오,
맛이 효모 같은 효모 쓰니까 어느 수제 맥주집 가도 비슷해 맛이.
음, 음. 아, 편육 맛있네, 이거.
그때
전시하신다는데 좀 이따가.
진짜 꼭 전시한대요. <coughs>
그때 집이 작아서 더 꽉 차비 있고 저 저 저 뒤에 창고도 많아 또 안에 <laughs> 저 뒤에 창고 있는데 그 차 차 주차해놨는데 옆에 그 창고인데 거기에도 몇 개 많이 있어.
음,
아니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욕심내고 뭐 살 분들도 좀 있겠다.
멋지다.
전시하면은 구매하시는 분도 있겠는데.
음, 판매도 하실 거죠?
근데 아, 안 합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 비싸거든요.
안 합니까? <laughs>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그림 그린 사람들이 이제 판매가가 이제 주로 호당 얼마 이래 봐. 호가 이제 엽서 한 개 크기가 일 호인데
네.
아.
호당 십오만 원이라 최소한 그림 그리는 그것도 억수로 최하가.
아,
그러니까 저거 그걸 따지면 저기 저 이천이백오십만 원짜리 <laughs> 지금 백오십오짜리인데 누가 사겠냐고.
와, 아,
그러니까 이게 아니 팔 생각도 안 하고
네. 음.
이게 눈이 있는 사람들은 이게 이제 지금의 현 가치를 보는 게 아니고 우리 하나님이 돌아가셨을 때 이제 그때 어떤 아버지 어떤 작품을 가지고 느끼는 사람은 삽니다.
사람이 사람의 가치도 모르고. 근데 뭐 저는 아직도 그림 공부하는 학생 입장이니까 <laughs> 아직도 뭐 배워야 돼.
이 첼로로 하는 건데 나는 왜 저 소리가 안 나더라고.
이거 왜 오스트리아 필하모니 오케스트라 같은데?
응.
아닌가?
거기네, 비밀에.
맞네 그래.
예.
사과를 좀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 저거 다 울산에서 니 그때 왔을 이전에 이후에 그런
어. 아, 근데 저 다 유한 줄 알았거든요. 아, 만져보니까
없는데 먼 산에 벚꽃이 울면 상냥한 널 모란 아가씨
간이도 보고 여기 찍어봐봐.
아가씨 어디 갔노?
여기 뒤에 아, 아버지 보고
가을이 어디 갔노?
꿈속에 없네.
있다. 할아버지.
세상은 바람 불고 고단토록 변 가을이 손들었나 봐. 해도 또 한 번 몰아내릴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가은이가 지금 가지고 있다.
외면하던 사람이 초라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오면 거기서 울지마.
되게 잘하시네.
그렇게 버려진 내 마음 속에 어떻게 사랑이 남아요.
아,
수많은 바람이
아, 이 노래 알겠다.
보험이다, 이거.
아,
내 가슴 도려낸 아픔에 겨워 엄마 울었던
이 노래, 이런, 이 노래 하나 잘해도 참 좋겠다. 나. 걔처럼, 걔, 걔, 걔처럼. 그 드라마에 나오는 걔처럼.
동백 아가씨
그 드라마 하는 그거 있잖아. 그 드라마 있잖아. 어.
그리움에 지쳤어 울다 지쳤어 꽃잎은 빨갛게 멍이 들었어.
어쩔 수 없네.
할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가.
어머! 가슴을 내밀어도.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
이거 어디 갔노? 저 빨리 가져온다. 탬버린 가져, 탬버린.
탬버린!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
탬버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말아라.
탬버린, 탬버린이랑 불 들고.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를 해주렴.
아,
나나나나 서라는 가슴 안고
잘하네.
오늘 밤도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든다.
니도 틀리노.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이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그대 모습.
제가 알, 결혼식 알바를 많이 가서 결혼식 알바 때 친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방금 틀린 거 알죠? <clears throat> 다시 하겠습니다. 편집하겠습니다.
네, 편집해주세요.
또 틀렸습니다.
다시 외워서 올게요. 수리돼서 그래요. 수리돼서.
한 번만 더 하세요. 삼, 세 번.
어려운 거 해봐요. 오! 어, 되네.
되네, 되는데 왜 안
되네.
아니 마무리하십시오.
되는 거지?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아드레날린 발라제 맞죠?
네.
예, 오초만 나머지 돈, 돈 내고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냄새가 나는데?
아,
오초 뒤에 느낌.
<laughs> 오초의 냄새.
좋다. 아, 내가 더 외워와야겠다. 이야.
스멜.
시동이 안 걸려갖고.
우와.
와.
오, 나이스.
되긴 돼.
나 예전에 바이올린 꿈나무였는데.
에이.
꿈나무. 우리 은빈이도 꿈나무였다.
아, 민현이 바이올린 했어요?
우리 집 아직도 있어, 바이올린.
이야, 민현이가 다 사교육 다 했네요.
쳐도 쳐다니까.
아, 아이고야.
할 건 다 했다.
<laughs>
그러니까 이 비브라토 안 되니까 맛이 없어.
이야.
항상. 그래서 내가 항상 이래 보면
아, 멋지다. 악보는 악보 없이 해도 돼요?
그 외우는 곡이 있으니까.
오.
그러니까 이 맛이 항상 맛깔이 안 나. 아, 거꾸로
진짜 바베큐 먹어야지.
다 들고 있어야지.
들어와서 내보고 거들라길래 피가 차가지고.
그래, 그건 아니지. 아, 아이고, 감성돔, 아, 참돔 찜이 나왔습니다.
요리를 잘하시네요.
잘하는 게 아니고 하다 보니까 외우고 있는 거지 뭐.
자, 우리 멋진 와인을 위하여 허브지. Cheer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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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네요.
아, 이거 딱 이거 안주하고
달달하네.
응.
지금 뭐 북유럽풍인데 지금.
<laughs>
<laughs> 이 파하고 딱 곁들여갖고 드시면
그러니까요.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아, 맛있네. 누가 양념했노 이거. 아,
어, 나 진짜 양념 수저가 있어야겠네.
양념 간장으로 그냥 하신 거예요?
그 안에 또 여러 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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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이 뭐 하고 있어요? 분위기 좋다.
천막 이제 가림막 다 치고 예, 전 전등 달고 뭐 이거 이거
음, 그래도.
음.
등도 다 직접 다신 거네요, 그러면.
그렇지. 이제 다 이제 엘이디 저 뭐고 태양광이거든.
네.
자동적으로 이제 밤 되면 싹 들어와.
아.
음.
이야.
이것도 다 들어오고 전부 태양광이라 내가 귀찮아서 우리 귀찮거든 뭐든지 막 불 켜고 그러는 거.
예.
전기 전기 하면 이거 다 밖에 내야 되는데 아빠도 주네.
예.
엄마는 좀 주라.
나 양치했어요.
음.
양치했다는 건 이제 안 먹겠다는 거야?
아, 입이 너무 텁텁해서 양치했어요.
맥주 한 잔 먹으면 돼. 이 양치하고 맥주 먹으면 최고야 이거.
도루묵 아니에요.
또 하면 되고.
<laughs> 이, 이용만 줘봐요, 좀.
와, 뭐야.
아유,
다, 그,
분위기 갑자기 썰렁하네. 요새 이십억 간 사람 있나? 한 이백억은 가져야지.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이 다음 집은 그냥 아예 그냥 그거 그냥 뭐 그 매시 그 뭐 매매로 가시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거 거지다, 거지. 이백억이, 내가 이십억까지는 거지, 거지.
이 다음 집은.
이제 내가, 나, 딴 거 다 놔두고 가도 하나 좀 챙겨가라.